안녕하세요, 인니산 인니초입니다. 머리도 식힐 겸 운동도 할 겸 놀 겸 발리에 또 와 있습니다. 요 지금 걷는 길이 옛날에는 그냥 모래밭이었는데 인도네시아 발리도 나름 정부가 일을 하나 봐요. 여기 길을 깔아줬더라고. 그래서 진짜로 nice합니다. 자, 런닝 뛰기 전에 한번 바닷가를 갔다 오겠습니다. 원래 옛날에 이 시간이었으면 여기가 엄청 더러웠단 말이에요. 요런 데가. 근데 엄청 깨끗해. 아니면은 빨리 나와가지고 한번 청소했을 수도 있는데 하여튼 그때는 되게 더러웠는데 오늘 깨끗하더라고. 인도네시아 정부가 일을 잘하는 건지 뭐 자연이 좋아진 건지 잘 모르겠는데 여튼 이렇습니다. 여전히 서핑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이 있고요. 그럼 인니초이는 런닝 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에코! 에코! Welcome drink. 소주.
Terima kasih, Pak.
Apa kabar?
Baik.
Ini ada masalah?
Sekarang cuma mesin full sama AC ya, Pak. Sama air panasnya yang di atas.
Masalahnya bikin terus ya.
Iya, Pak. Soalnya teknisinya belum bisa datang hari ini, Pak.
Hari ini nggak bisa?
Ya, kemarin maksudnya. Kalau hari ini belum tahu.
Oke, lanjutkan dulu.
Terima kasih, Pak.
오케이. 또 어지러운 빌라에 왔습니다. 감사하게도 저희 빌라가 풀방이 되었습니다. 제가 있는 방 빼고는 지금 다 full이에요, full. 감사합니다. 한국 분들이 제 영상 보고 딱 두 분이 와주셨어요. 그래서 첫 분은 옛날에 제가 한번 뵀는데 두 번째 분은 제가 한국도 갔다 오고 일이 좀 있어가지고 못 뵈고 갔는데 그분이 또 선물을 주시고 가셨더라고. 여튼 우리 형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형님이 고맙다고 원소주 2병 주시고 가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형님. 사실 제가 자는 방도 손님을 주고 싶긴 한데 여기를 풀방을 채우면은 문제가 생겨요. 꼭 문제가 생겨. 저번에도 봤듯이 천장이 터지거나 뭐 물이 안 나오거나, 지금도 사실 뜨거운 물 쪽에서 이 터져가지고 뜨거운 물을 그냥 잠가버렸어요. 어차피 뜨거운 물 없이도 샤워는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일단 뜨거운 물을 잠가버렸다. 그래서 오늘 12시에 와가지고 저 에어컨도 고치고 뜨거운 물도 수리해준다고 합니다. 근데 또 여기 문제점이 이 고충은 진짜 한국에 계신 분들은 몰라요. 특히 자카르타도 몰라. 발리는 유독 이 구라가 심해. 저희가 4명, 5명 정도의 테크니시를 알고 있는데 똑같은 얘기하면서 똑같이 내일 오고 내일 오고 내일 오고 내일 와. 진짜 어지럽다. 어지러워. 어지러운 발리 생활. 여러분들 발리는 놀러 오는 곳이지 사업하는 곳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스트레스만 받다가 그냥 박살나서 집에 가는 곳, 뭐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방이 8개인데 최대 피해자 형님 인도네시아, 여기 제가 쓰고 있고, 여기가 한국분이 계시다가 나가셔서 그냥 제가 쓰고 있습니다. 여기가 호주 분이라고 하는데 신기하게 항상 문을 열고 다니더라고 이렇게. 근데 이분은 약간 서핑 하시는 분 같아요. 그래서 서핑 보드 저렇게 갖다 놨고 항상 이렇게 문을 열고 계셔. 근데 문을 여는 이유가 환기를 시키는 건지 아니면 여기가 에어컨이 <laughs> 고장이 났어요. 저거 보면은 저 뚜껑 열려있고 막 물 새고 있거든요. 여기 한 3일째 4일째 저러고 있는 거야. 그냥 우리가 3, 4일 동안 그냥 테크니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또 오늘 온다고 하니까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원래 요 방이 제일 안 좋은 방이었는데 그래서 제가 항상 쓰고 있었는데 요 분들이 꼭 요 방을 써야겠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thank you 하면서 저희가 줬습니다. 근데 저 방을 쓰는 이유가 주방이 있어요. 그래서 저분들은 제가 알기로는 저 주방을 쓰려고 장기 거주를 하려고 들어온 겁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는 러시아 분들이라고 알고 있는데 아르메니아에서 왔다고 어제 저한테 해주시더라고. 그래서 한번 제가 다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도 꽉 찼습니다. 러시아 누님 계시고 현지 분 한 분 계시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나라에서 온 분 계시고. 결론적으로 지금 발리에 외국인이 그냥 엄청 많아요. 한국 분들은 사실 지금 시즌이 아니라 그렇게까지 있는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여튼 외국인들이 바글바글하다. 빌라도 문제가 바글바글하다. Kalau itu Australia dua, Rusia dua, 인도네시아 dua, Korea dua.
Ya.
Baik. 우리 열일하는 에코. 에코 없으면 그냥 여기 박살난다고 봐야 됩니다. 내가 welcome drink 주는 이유가 다 있어요. 제가 없으면 돌아가지 않는다. 우리 에코가 또 열심히 청소하러 가고 있습니다. 저 친구가 요즘에는 이제 고치기도 시작했어요. 페인트 칠 이런 거 있잖아요. 저 친구가 다 하고 있습니다. 제가 쓰는 방입니다. 나름 nice해요. 나름 nice한데 꼭 방 하나하나마다 문제가 하나씩은 꼭 있더라고. 여기는 이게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사실 이런 거는 technician을 부르기도 애매한 거라 이거는 저랑 우리 직원 에코가 한번 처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이거를 좀 긁어낸 다음에 페인트 칠을 다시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요거 빼고는 사실 이 방 nice하다. 아, 우리 호주 형님. Hi.
Hello, how are you?
아, fine. 어우, 우리 빡빡 형님 멋있네. Hi.
John.
I'm Choi. Okay.
Joy.
Do you have a problem in your room?
Yeah, just with the aircon, yeah.
Air condition? Okay. Maybe we'll come here, technician.
When? Today?
Today.
Hari ini, yeah.
Yeah, okay. I am appointment.
Yeah?
Okay.
No problem.
Sorry. Are you surfer? Oh, what?
Back here.
Oh.
Come on.
Wow.
This my son.
Your son?
My son.
Oh, your son.
This my son.
Eh?
You know who this is? World champion. One Mick Fanning, my son, competition, Mick Fanning, yeah.
You just alone here?
Yeah.
How many days?
Or staying 1 year.
1 year. 1 year?
1 <laughs> year.
Okay.
Where are you from?
Okay, next. I'm Korea.
You surfing?
Not.
Many Korean surfing.
Oh yeah, right. My friend, so many surfer in Bali.
Java? Oh, Bali. Bali, but many Korean surfer in Java.
Oh yeah, right.
Yeah, now, my son has a small hotel in Java.
Hmm? Hmm?
Many Koreans stay there.
Why do you live in Bali?
I'm surfer.
Surfing, just surfing?
Surfing and golf.
Oh, not working?
No, no, no. 20 years retire already.
Already.
20 years.
20 years.
Finished work.
Finish. It's good.
<laughs> Thank you.
Okay, thank you. 1년 동안 산다고 하니 또 마음이 든든해집니다. Hi, I'm Choi.
This room okay?
Yeah, okay.
Okay. Have a problem?
Yes.
It has some problems. First of all, it's dark the other side. That means when you close the curtain on the light, then you can see the other side, it's completely dark.
Just there.
Yeah, this part.
Okay. I will give the lamp.
And the other side, if there is a light also here, will be better.
Over there, I'm give you lamp, but it's I can't.
Yeah. Okay. And the next problem is this one.
And then okay?
Yeah, the rest is okay. I think there is not very serious problem.
Okay, thank you.
Okay, thank you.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다른 것들은 일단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 Where from?
Thank you. From Armenia?
Armenia.
Yeah.
Near
South of Russia. Russia.
Russia, but not from Russia.
No, no.
You're not working? Just live in Bali?
Living in Bali, and actually our work is online, so we are doing online job.
Oh, online.
Yeah.
So, digital nomad.
Yeah. Somehow teaching, trading. Yeah.
Oh, what kind of teaching?
She is math and physics teacher.
Mathematics.
Physics?
Mathematics, physics,
Oh, mathematics. Oh, why do you choose in Bali?
Because we love the Bali. It's calm, green, hot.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it's finance.
Oh, you teaching the Bitcoin?
<laughs> Yeah, of course, yeah. Bitcoin, Ethereum, mining and trading.
It's okay.
Ethereum, BTC, Bitcoin. Binance Coin is very good.
Very good.
Yes.
You're fighting.
<laughs> Yeah, of course.
Okay, thank you.
Thank you.
Eating? Eat?
If it grow, yes. <laughs> This is chili.
Oh.
This is tomato, pineapple.
이네. 파인애플?
Yeah, pineapple.
파인애플이 크나? 어, 파인애플? It's so small.
Yeah, I will, when it grow, I will change the place.
어?
But for now, it's okay.
아, 오케이. 오케이, 파이팅.
Yeah. <laughs>
두 명의 우리 장기 거주자 형님들하고 얘기를 또 했습니다. 저 끝에 있는 분은 지금 일단 보니까 일단 문제를 조금 빨리 해결해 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저 전구는 제가 오늘 사서 줄 수 있는 문제인데 저 에어컨은 빨리 technician가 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일단 저 전구를 한번 사러 다녀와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장기 거주자 누님들을 위해서 램프 사러 왔습니다. 사실 이런 거 다 들어주면 안 되는데 뭐 1년 산다고 하니까 램프 정도 한번 제가 투자한답시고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조금 하다 보니까 이제 조금 노하우가 생긴 것 같아요. 문제 같은 것도 이제는 몇 번 당해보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 것 같고, 손님들도 사람을 보고 받아야 된다. 나라를 보고 받아야 되기도 하지만 사람을 보고 받아야 된다. 제가 생각엔 그렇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요거 사도록 하겠습니다. 요 가격 아주 nice한 게 Hi. Buy the lamp for you.
Thank you.
Standing lamp. 와.
Terus Bu Astri belum ada jawaban. Tadi saya telepon suaminya, disuruh nelpon Bu Astri.
아, 씨. Gitu lagi.
Udah saya telepon tapi belum diangkat juga, Pak.
Ganggu Pak Dodi terus, oke?
Ya.
Hari ini harus beres. Soalnya ini kamar 3 masalah banget.
Pak Dodi maunya nanti sore kalau nggak sibuk dia mampir, Pak, dari Canggu.
Dia AC bisa?
Bisa. Nanti saya
Oke, siap. Makan siang dulu, oke?
Ya.
네, Hi. 아들도 이 동네에 살아봅니다, 우리 형님. 어지러운 요 빌라. 그래도 나름 이걸 계속 하다 보니까 확실히 노하우가 생기는 것 같아요. 역시 이래서 경험이 정말 중요하다. 맨 땅에 헤딩을 하더라도 일단 작은 것부터 경험을 하고 올라가야 되지 않나, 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인리치위는 또 어지러운 빌라 또 정리를 계속 해야 될 것 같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